예, 시동을 걸기 전에 일단 일일 체크리스트라고 이제 보이는데, 제가 꼭 체크해야 될 사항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엔진은 이제 내연기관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된 딥스틱 게이지가 보이는데, 이게 반시계 방향으로 열어서 엔진 오일이 얼마나 찍혀 있는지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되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은 점점점점에서 여기 풀선까지는 꼭 풀선까지 이렇게 주입이 되어 있는지 꼭 이게 일일 확인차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예, 기계에 지금 풀선까지 가 있기 때문에 이상은 없는 상태이고요. 이쪽에 가와사키라고 된 이제 필터, 이제 사용이 된 이제 뚜껑이 있는데, 카바가 있는데, 이쪽 뚜껑을 열게 되면 에어 필터가 보입니다. 에어 필터 분해는 이쪽으로 된 나비나사로 된 이제 클램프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반시계 방향으로 풀고 간단하게 뭐 에어 컴프레셔나 앞, 에어 불어주는 이제 압축기가 있으시면은 이렇게 지저분하면은 이렇게 불어서 털어주시면 되고, 만약 이게 오일이 심하게 묻어 있거나 어, 먼지가 많이 이제 지저분하면은 일 년에 한 번씩 꼭 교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빼는 방법은 이렇게 나비나사를 클램프를 적당히 풀어서 조-, 이제 느슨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에어필터 이제 흡입 호스를 잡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분해가 됩니다. 예, 다시 장착하는 방법은 이쪽 흡기 호스 쪽에 잘 안착을 해주시고요. 다시 역순으로 나비나사로 된 클램프를 시계 방향으로 조이면은 장착이 끝납니다. 예, 구리스, 예, 일단 구리스 주입했고 엔진오일 체크, 그 다음에 배터리 체크, 에어필터 체크를 했습니다. 시동을 걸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게, 이쪽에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 이 고리가 튀어나와 있는데 프리휠이 제거가 된 상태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시동은 걸리는데 전후진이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사용하시기 전에 항상 이렇게 프리휠 이제 고리를 이렇게 말아서 이제 집어 넣어 주시고요. 이 그림 문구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휘발유 주입 연료 캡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열면 이렇게 휘발유 주입을 하면 되고, 총 이제 용량은 십오 리터 정도 들어갑니다. 연료 자체가 이제 뚜껑 자체가 너무 꽉 조이게 되면은 숨구멍이 확 막히, 가스 방향, 연료 이제 휘발유 가스가 꽉 막히는 상황이 되, 되기 때문에 휘발유 이제 캡을, 연료 캡을 꽉 너무 세게 조이지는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연료 이제 휘발유 상태는 요쪽으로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표시창에 이 상태가 좀 잘 안 보인다 그러시면은 왼쪽 바퀴 이쪽을 보시면은 조금 쉽게 육안상 확인이 될 겁니다.
네, 티에스 삼오사 이제 시동을 걸어보면은 걸어볼 건데, 이쪽에 보이시는 페달이 브레이크 페달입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이렇게 세게 꽉 밟아 주시고요. 어설프게 밟으면은 시동이 걸리진 않습니다. 스프링 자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리 완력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끝까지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이 P라고 되어 있는 사이드 브레이크 레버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은 사이드 장착이 안 되고, 브레이크를 꾹 밟은 상태에서 이 왼손으로 레버 스위치를 올리, 올리면서 발을 떼주시면 이렇게 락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제는 이게 브레이크 페달을 톡 치면 해제가 되고요. 다시 한번 브레이크 페달을 꾹 밟은 상태에서 파킹 스위치를 올린 상태로 고정한 상태에서 발만 떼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가 잡힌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지금 상태로서는 차가운 냉간 시동이기 때문에 초크 레버를 꼭 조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초크를 일단 뽑아 주시고 key on을 하게 되면은 이 시간 게이지상 이제 표시창이 뜰 겁니다. 이 상태에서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 걸어주는 것까지 확인했고요. 시동을 걸게 되면은 소리가 좀 시끄럽기 때문에 이렇게 시동 오프 상태에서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시동 걸게 되면은 요 앞에 있는 스로틀 레버는 토끼하고 거북이가 모양이 보입니다. 토끼 쪽으로 가게 되면 엔진 회전수가 빨라지기 때문에 빨라진 상태에서 날 회전 속도도 연동이 되고 가는 속도도 이제 연동이 되면서 빨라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스로틀 레버로 항상 이렇게 조작을 이제 해주시면 되고, 이쪽에 보면은 헤드라이트 스위치, 요 앞에 보이신 거는 전류계, 전압계입니다. 전압계가 영이나 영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전압이나 배터리가 정상인 상태이고, 반대편에서 영에서 살짝 왼쪽으로 가게 되면 배터리 상태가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에 배터리 교환이나 이런 것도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이제 스위치가 두 개가 보이는데, 이쪽에 레버, 빨간색 레버는 이제 날 돌려주는 클러치 스위치고요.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시동을 건 상태에서 잡아 당기면은 날이 회전을 하게 됩니다. 이 날 회전을 하게, 될, 하게 되면은 무조건 최고 속도로 맞춰서 이제 회전, 이제 깎, 잔디를 깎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시동을 걸게 되면 아무리 내가 의자에 앉고 브레이크 레버 스위치를 이제 걸어도 시동이 안 걸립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시동 이제 클러치 이제 날 스위치를 항상 off 상태로 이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 보이시는 이 레버 스위치는 differential lock이라고 해가지고 언덕길에 있는 경사나 어, 잔디깎기가 가고 있는 도중에 미끄러지거나 슬립이 날 때 differential 구동바퀴가 어, 이제 lock을 걸어줘서 험로 탈출에 유리하도록 만들어주는 기능 장치입니다. 이거는 이제 평상시에는 쓰지 말아 주시고 항상 이제 특수한 조건, 미끄러운 노면이나 언덕길에서 잠깐 턴을 할 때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